원적외선 탄소섬유 발열체 게르마늄 편백나무 힐링 찜질방 1도씨의 기적 찜질방 만들기 건강한 인생을 위하여. 힐링 보물섬TV 민정이네 찜질방 고고고. 지금 찜질방 지금 저녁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찜질방에 가서 또 딱 찜질을 하고 그리고 또 땀 바짝 흘리고 한번 또 체험을 하겠습니다.
불 안 켰다.
네, 출발.
고고싱.
자, 민정이네 집에서 지금 나와서 지금 자 찜질방 문을 엽니다. 아이고, 자 보세요. 민정이네 찜질방입니다. 자, 또 문을 딱 열고, 예.
아이 좋아라.
자, 어이구, 다마 뜨끈뜨끈 뜨끈뜨끈하네요.
아이 좋아라.
자, 민정이 찜질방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문을 닫고요. 아, 문을 닫고, 자, 앉아서 1도씨의 기적 찜질방 원적외선 탄소섬유 발열체와 게르마늄 원석으로 그 다음에 또 이제 편백나무로 만든 찜질방입니다. 자, 찜질 들어갑니다. 오늘 저녁 시간 편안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원적외선 6대 작용, 온열작용, 적정 체온으로 유지, 근육 피로 회복, 숙성작용, 인체의 성장 촉진, 자정작용, 인체의 혈액순환 활성화, 건습작용, 인체 내의 적정 수분 유지, 중화작용, 인체 내의 노폐물 배설 촉진 및 냄새를 중화, 공명작용, 인체의 각종 영양을 분해하여 대사기능 촉진, 36.5°C 체온 1도씨의 기적. 모든 질병과 노화는 체온 저하와 함께 옵니다. 건강한 인생을 위하여 36.5도씨의 건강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원적외선은 인체 피부 깊숙이 침투하는 효과가 있어 원적외선 물리적 자극 온열요법은 자연 치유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원적외선 찜질방 만들기 힐링보물섬tv. 힐링 찜질방 만들기. 1도씨의 기적 원적외선 탄소섬유 발열체 게르마늄 원석 원적외선 온열로 건강지키기 전자파 걱정 없는 탄소섬유 발열체 90.6%의 복사열로 체내의 노폐물을 배출시켜 드립니다. 원적외선 탄소섬유 난방 시스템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세요. 옛 선조들의 구두장처럼 따뜻함. 난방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접목이 가능합니다. 주택난방, 기숙사, 요양원, 펜션, 복지관, 학교 및 학원, 건조실, 효소 발효실, 시설하우스 등 유치원, 어린이집, 이동식 주택, 찜질방. 원적외선 탄소섬유 난방 시스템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세요.